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입니다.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이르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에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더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압살롬은 요압의 손에 죽었고 또 그를 따르던 군대는 다윗의 군대에 의하여 패하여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압살롬의 반역은 실패했고 또 다윗을 따르던 백성들은 승리의 기쁨에 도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기뻐하는 와중에도 극도의 슬픔에 빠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압살롬의 아버지인 다윗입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다윗 가문에는 비극적인 일이 많았습니다. 자녀들이 죽었는데 하나같이 자연사가 아니었습니다. 밧세바의 첫 자녀는 하나님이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장자였던 암논과 또 배다른 형제였던 압살롬도 피살당하여 죽음을 당했습니다. 살아가는 딸 다말은 오빠의 집에서 비참하게 여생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가문에 일어나는 모든 비극의 시작이 자신의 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왕권을 바르게 사용했어야 하는데 밧세바를 탐하는 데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그러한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여기까지 오는 일은 아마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반역자 압살롬을 제압하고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기쁨이 아니라 자신의 죄로 여기며 하염없는 슬픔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4절입니다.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다윗은 망가지고 부서진 자신의 가문과 또 사랑했던 아들을 잃었다는 슬픔에 빠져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압살롬의 죽음이 얼마나 슬펐던지 내 아들 압살롬아를 반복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순간만큼 다윗은 왕이 아닌 한 아들의 아버지이고 또 바르게 양육하지 못한 못난 아버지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의 슬픔은 다윗 개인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을 따르던 수많은 백성들의 슬픔으로 전이가 되었습니다. 다윗의 군대는 승리를 했음에도 승전가를 부르는 대신 침묵으로 성읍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한 나라의 군주로서 바람직한 모습이 아닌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참다 못한 요압이 다윗을 다그칩니다. 요압의 말은 다소 과격한 면이 있지만 그 내용만큼은 구구절절 옳습니다. 비록 다윗이 자신의 죄로 인해 일어난 가문의 비극인 건 맞으나 사사로운 감정에 빠져 자신을 구해준 백성들을 부끄럽게 하는 것은 옳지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7절입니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보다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요압은 다윗에게 한 아들의 아버지가 아닌 한 나라의 왕임을 기억시킵니다. 왕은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엇이든 해도 되는 그러한 존재는 아닙니다. 오히려 백성들의 눈을 의식하고 또 백성들의 마음을 살피기 위해 말과 행동을 더욱 조심해야 하는 직분입니다. 더 나아가 왕은 백성의 안위와 또 평안을 위해 힘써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제 다윗 왕이 해야 할 일은 아들의 죽음과 또 자신의 죄에 대한 슬픔이 아닌 자신을 끝까지 믿고 따라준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입니다.
이렇듯 다소 직설적인 요압의 다그침 덕분에 다윗은 다시금 왕권을 회복하고 또 이스라엘을 안정화시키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 요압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입체적인 인물입니다. 어떤 때는 다윗의 속을 뒤집어 놓는 참 엉뚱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다윗의 마음을 민첩하게 알아내기도 합니다. 또 오늘 본문처럼 다윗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기보다 그로 하여금 정신을 차리게 만드는 옳은 소리를 할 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우리의 삶과 또 신앙이 침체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압과 같은 인물 혹은 도구를 통하여 우리를 깨닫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하던 베드로를 깨닫게 하기 위해 닭 울음소리를 내기도 하시고 모압 왕의 사주를 받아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던 발람을 깨닫게 하기 위해 나귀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하시기도 하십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도 요압과 같은 존재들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귀를 막고 회피하기보다 나를 깨어나게 하시기 위한 주님의 긍휼한 손길임을 기억하십시다. 그 주님의 음성을 다시 일어설 기회로 삼으시며 믿음의 발걸음을 이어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사실 한 나라의 왕이 실권하였다가 복권하는 과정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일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나라의 주인이 두 번 바뀐 것입니다. 한 백성이 다 함께 다른 왕을 선택했다가 다시 원래의 왕을 맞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정치적 셈법이 굉장히 복잡해지고 아주 난해한 순간이 바로 이때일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삼았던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신속하게 태세를 전환하여 앞다투어 다윗을 왕자로 모셔오고자 합니다. 이제 다윗은 예전의 상처를 정리하고 민족 대통합을 위한 결단을 내리기로 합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다윗은 유다 지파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밉니다. 어떤 면에서 다윗에게 가장 큰 배신감을 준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에게 가족이나 다름없는 지파이기 때문입니다. 그랬던 유다 지파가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을 따랐으니 다윗은 어떤 방식으로든 그들에게 불이익을 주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복수를 내려놓습니다. 그들에게 다시금 왕을 모실 수 있는 기회를 줌으로써 민족이 화해하고 통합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13절에서 15절입니다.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다윗은 또 자신에게 칼을 겨누었던 자에게도 선의를 베풉니다. 아마사는 압살롬이 이끄는 반란군에 속해 있었지만 다윗은 과감한 인사정책, 즉 요압을 이어 지휘관으로 삼겠다는 약속을 함으로써 그의 마음을 자신에게로 돌립니다. 이렇듯 다윗은 아들을 잃은 슬픔을 털어내고 한 나라의 왕으로서 보여야 할 위엄과 또 통치를 함으로써 분열되었던 이스라엘을 다시금 왕 아래로 모이게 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님들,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순간이 있습니다. 성도는 세상 속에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좋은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을 수 있겠지만 또한 불의를 당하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분열과 갈등의 위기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사적인 감정을 앞세워 이웃에게 악영향을 끼치거나 또 물리적인 보복을 하기보다 용서와 통합과 하나됨에 더 마음을 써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원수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속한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세상과 다른 생각 그리고 세상과 다른 삶의 양식으로 이웃을 품어내고 용서하고 또 그리고 그곳에 평화를 이끌어내는 피스메이커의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의 큰 은혜 때문에 이웃의 허물을 덮어주고 그들을 품어주고 주 안에 하나 될 수 있도록 힘쓰는 교우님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귀한 피스메이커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100주년 기념교회 교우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회개를 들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 자신의 죄악 때문에 스스로 아픔을 겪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 우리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사 모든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벗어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실타래처럼 꼬여버린 관계가 원만하게 풀리게 하옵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속한 세상 속에서 평화를 선포하고 화해를 실천하는 피스메이커가 되게 하옵소서. 제로섬 질서에 순복하기보다 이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방식대로 세상과 이웃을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